그래서 근데 저 사실 언니가 너무 사실 저도 막 연애를 막 인터넷 같은 거 막 답답하고 이렇게 보잖아요.
말 잘하시니까.
그럼 사실 언니가 한 얘기가 되게 많이 떠 있고 약간 이미 약간 학습돼 있는 게 되게
그럼 지금 학습된 거예요, 지금?
아니야, 그런 게 어딨어요.
많고
세상 일이 다 그런 것 같아요. 어떤 하나의 사건을 숫자로 측정할 것인가, 가치로 측정할 것인가, 뭐 속도가 중요하다고 말할 것인가, 아니면 성장이 중요하다고 말할 것인가. 한국 사회는 기본적으로 숫자, 속도, 뭐 강도, 성장률 이런 거에 의해서 규정되어 온 사회이고, 그렇다 보니 사람들이 난 이만큼 배운 것 같아, 난 <laughs> 나는 난 이게 행복해 라고 말하는 것보다 어, 난 점수가 이 정도야, 난 이런 레벨의 학교에 다녀 라고, 그게 되게 익숙하니까 사랑에 대해서도 연애 전문가 이러면 막 내가 몇 명을 만나봤으니까 연애 전문가다 막 이렇게 진짜 업계에서 활동하는 <laughs> 분들도 계시고, 근데 저는 한 명을 만나더라도 그 사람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바꾸려고 하기보다 그 사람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의 단점도 좀 담백하게 말할 수 있는, 그래서 서로 연애가 그 연애가 얼마나 지속되든 정말 한 인간으로서 누구에게도 보여줄 수 없던 걸 보여줬다. 그리고 그리하여 우리는 서로 다 성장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관계여야 되지 않을까요?
부지런한 거 보면 저 되게 섹시한 것 같아요. 뭔가를 위해서 막 그 일찍 일어나고 막 이런 거 일찍 일어나는 거에 전 되게 섹시한 거 느껴요. 저 제 주변 사람들이 다 막 막 워낙 다 예체능 쪽이고 이러니까 다 막 한 시에 일어나고 막 이렇기 때문에 <laughs> 그게 막 되게 대단해 보이는 그런 이상한 시각이 있는 거죠.
우리 트레이너 선생님 불면증 있어가지고 다섯 시에 일어나요. 두 시에 자고 막 다섯 시에 일어나고 막 채소 썰고 막.
소개해주세요.
칭찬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, 제가. 그리고 사실 저는 진짜 다 장점들이 되게 잘 보여요.
아주 중요한 조건이에요.
네, 진짜 장점이 잘 보이고 막 사람들은 막 제가 뭐 키가 작고 뭐 쟤는 막 뭐 이상하게 생기고 근데 저는 그 사이에서도 되게 귀엽고 섹시하고 막 이런 부분이 저는 막 이상하게 보여가지고 칭찬을 이렇게 하다 보면 상대방이 더 좋은 사람이 자기가 막 되고 돼 보이고 싶어가지고 막 더 잘해주다 보면은 그게 감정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오, 좋아. 선배는
아주 착한 대답이었습니다. 저는 그냥 들이대.
선배님 또 한번 또 센 거 한번.
언니도 들이대요?
아, 그냥 호감을 발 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단호하고 직접적인데 언제든지 발을 뺄 수 있을 정도로 그걸 표현하는 거죠.
이게 스킬이지.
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그냥 이렇게 그물을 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난 너도 좋고 너도 좋고 막 이러면서 난 누구, 누구 좋아하는지 나도 몰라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인데, 저는 그냥 낚시, 미끼를 하나 던져서 그 사람 앞에 딱 놓고 물면 이리 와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하는 거죠.
음.
그 미끼? 야 이거 진짜 이거 어려워.
눈빛 예를 들어.
아니 근데 그게 진짜 설, 왜냐면 그거는 내가 눈빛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
<laughs> 맞아. 하긴 맞아,
선배 많이
맞아, 그게 진짜
하긴 맞아.
쓰셨잖아요.
아니라 왜냐면 내가 절대 손담비처럼 깊고 이렇게 풍부한 사슴 눈망울을 절대 가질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눈빛이 이렇게 하면 돼. 다 사실 내가 책을 썼지만 다 아, 그런 것 같아요.
음.
저는 십 년 넘게 기자를 했잖아요.
음.
기자는 다른 사람에게 자기 얘기를 끌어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누구를 만나도 사실 싫은 사람을 만나서 저는 절대 밥을 먹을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싫은 사람을 만나서 관심 없던 사람에게도 한 시간 동안 제가 먼저 질문을 해야 되는, 알잖아?
어.
<laughs> 그 인터뷰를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대화의 스킬이 되게 늘어난 것 같긴 해요.
대화의 스킬.
그래서
그 잊는 방법은 제 생각에 사람으로 잊는 게 제일 사실 빠른 방법인 것 같긴 한데 뭐 친구를 만나든.
다른 사람 만난다? 친구를 사랑하나?
<laughs> 음, 네.
뭐 얘기 이렇게 갑자기 휙 돌리는 건데?
어, 정답 맞추려고 그래 자꾸. 눈치 보면서.
근데 정답은 없겠지만 제 생각에 언니의 강연을 듣고 나서도 제, 든 저의 생각은 어, 혼자서 행복해지는 방법을 빨리 찾는 게,
<laughs> 강연이래.
아,
그래서 어떻게?
그러니까 어떻게, 어떻게 그 혼자의 발견이란 책이 책을 사서 <laughs>
혼자의 발견 읽어야겠네요.
아, 책 들고 와서 피피 이겁니다. 이렇게 했어. 아, 저도 옛날에 너무 좋아하던 남자랑 헤어져가지고 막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 닦는데 막, 응? 막 이러고 이 닦는데 막 눈물, 이게 도저히 연결이 안 되는 거야.
맞아.
이렇게 하고 있는데 눈물이 나? 근데 그러더라고요. 근데
맞아.
원래 그 대충 시간이 있대요. 한 달 사귀다가 헤어진 남자는 한 두 달 필요하고요. 약간 두 배? 뭐 이렇게, 아니 반이었나?
그렇게나 많이 필요. 아,
사, 한 이 년 사귄 남자는 뭐 있는데 일 년이 필요한가? 이게 반 정도였나 보다.
반일 것 같아요, 언니.
그러니까
오 년이면 십 년 동안 <laughs> 있느라.
그렇죠. 그러니까 맞아.
저는 자기가 미련이 있으면 끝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정말 저도 그런 성격이 아닌데 막 바닥에도 누워보고 발목 잡고, 저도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, 근데
발목을 무슨 자세로 잡죠?
그 바닥에 누워가지고 막 이렇게, 그러니까 땡깡이죠, 땡깡.
콘크리트?
그 놀이터 같은 데서 흙 이런 데 있는 데서. 그러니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 막 남자가 꺼져! 막 이렇게 했던 것도 아닌데.
아, 난 근데 그 마음 너무 이해해요.
음, 근데 그래서 제가 끝나고 나서도 어, 또 날아갈 것처럼, 음, 자존심은 남자한테는 별로 이렇게 안 부려도 될 것 같아요.
오히려 맞아, 맞아, 맞아. 그건 자존심이 아니라 약간 쿨해야 된다는 강박을, 강박이라고 말해야 되지 않을까?
음.
왜냐면 자존심은 그럴 때 세우는 게 아니고 이거는 아, 다 좋아하지만 나는 쿨해 보여야 되니까 이러면서 그 쿨몽둥이로 맞아야 되는 일이고 오히려 근데 내 마음이 너무 소중하고 쪽팔릴지라도 나는 내 마음을 다 보여주고 끝내겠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발목도 잡을 수 있는 거고 뭐 그렇죠.
음. 음. 네.
뭐. 저도 발목까지는 아니어도 집 앞에 가서 제발 나와주면 안 되겠니?
음.
막 이것도 해보고 했는데 근데 안 쪽팔린 것보다 내가 빨리 이걸 다 털어내는 것도 생각 중요하다고 생각하고
자기를 위- 사실 매달린다는 게 자기를 위해서 더 그런 것도 있는 거예요.
아, 나를 위해서.